안녕하세요, 강한분석입니다. 오늘은 NBA 이렇게 5경기 준비해왔고요. 사실 NBA에 대해서 제가 좀 고민이 있어요. 왜냐면 그 라인업, GTD, 뭐 아웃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아침에 또 많이 바뀌잖아요. 확정이 나잖아요. 그런 부분에서 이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좀 고민이 많은데, 일단은 뭐 당분간은 좀 지금처럼 가거나 아니면 아침에 제가 추가로 영상에다가 댓글로 뭐 남겨드리는 식으로 가야 될 것 같고, 5경기밖에 없으니까 길지 않을 거예요. 바로 분석 들어가 볼게요. 첫 경기는 사실 버리는 경기입니다. 이건 배팅 못해요. 이 경기는 좀 잘리네. 쿤보도 이거 불투명에 떠있고, 이거는 이렇게 그냥 주전 다 뺐어요. 지금 뭐 디빈첸조, 주루 할러데이, 미들턴, 브룩 로페즈 다 아웃이고, 쿤보도 일단 GTD에 떠있기 때문에 뭐 내일 뭐 아웃 떠가지고 안 나온다 해도 전혀 이상한 경기가 아닙니다. 결국에 밀워키의 벤치들과 디트로이트의 주전들과의 싸움이 될 거기 때문에, 물론 그래도 <laughs> 밀워키 벤치가 뭐 쿤보만 나온다면은 쿤보 혼자서 그냥 여기 디트 주전 라인업 그냥 다 털어먹고도 남을 정도로 압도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뭐 낮은 1.3의 정배를 받았는데, 어쨌든 이런 경기는 배팅, 그러니까 정배 쪽으로 배팅하는 게 아니에요. 정배 쪽 배팅하는 게 아니라 그냥 패스를 하거나, 패스할 거면 그냥 버리거나, 아니면은 디트 역배를 이제 고배당 재미로 한번 찍어보거나, 이거 디트 뭐야 다 빠졌네? 디트 한번 가볼까? 뭐 이런 식으로 디트 역배를 그냥 재미로 찍어보거나, 뭐 프렌 고배당 찍어보거나 뭐 그런 식의 경기지, 이거를 뭐 정배 쪽으로 보거나 뭐 그럴 만한 경기가 아닙니다. 어쨌든 커닝햄도 지난 경기에는 이제 back-to-back 경기로 결장을 했지만, 뭐 컨디션 조절 차원에서 아껴줬지만 오늘 경기 또 나오잖아요. 이 선수가 어쨌든 재능은 뭐 역대급 재능이라고 평가받는 만큼 뭐 얼마나 해줄지는 모르겠어요. 복귀하자마자 얼마나 해줄지 모르겠는데 있는 상태고, 쿤보 빠지면은 쿤보가 또 어쨌든 GTD인데 저희는 이제 확인할 수가 없어요, 이 경기 같은 경우에. 그렇기 때문에 배팅에서도 그냥 재미로 디트 쪽 찍어라 라고 말씀드리고 넘어갈게요. 댈러스 대 마이애미. 이 경기 같은 경우는 최근 마이애미 페이스와 뭐 댈러스가 저번에 덴버한테 한번 크게 큰 점수 차이로 졌잖아요. 그런 부분 때문에 이거 마이애미가 배당이 왜 이렇게 높아 막 이런 식의 말씀을 하실 분들이 있는데, 마이애미의 라인업 자체 구성 자체가요, 이 라인업은 그러니까 동부 컨퍼런스 뭐 밀워키나 브루클린 그 팀 맞춤 라인업이에요. 이게 사실 어쨌든 상대의 프론트 코트진, 뭐 듀란트 같은 듀란트 쿤보 그런 큼지막한 이제 프론트 코트진을 막기에 최적화된 라인업인데, 댈러스 같은 경우에는 사실 뭐 지금 4번이 다 빠져 있긴 해요. 이 부분에서 불안 요소가 분명히 있고 이게 어떻게 뭐 내일 바뀔지 모르겠는데 일단 현재로서는 이렇게 떠 있어요. 누가 나올지 모르겠는데 이 팀은 이제 프론트 코트진의 무게감이 있는 팀이 아니라 백코트진의 무게감이 있는 팀이란 말이에요. 쉽게 말씀드리면 마이애미가 카운터로 프론트 코트를 카운터 치고 나왔는데 우리는 거기가 아니라 여긴데? 이런 느낌이에요. 뭐 스타크래프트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상성전이에요. 상성전. 테란 대 저그, 뭐 프로토스 대 <laughs> 테란, 뭐 약간 요런 뭐 정확한 비유가 될지 모르겠지만 요런 맥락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어쨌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게 배당이 의외로 좀 마이애미 쪽이 원정 경기인 점도 당연히 있고, 어쨌든 서부고 동부잖아요. 원정 경기인 점도 당연히 반영이 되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측정이 된 것 같고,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아데바요의 출전 여부가 좀 중요해 보여요. 아무리 그래도 마이애미가 최근 기세가 좋고 댈러스가 그래도 좀 살아나고 있어요. 돈치치를 중심으로 조금씩 살아나고 있는 모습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거든요. 하더웨이 주니어도 뭐 지난 경기에는 뭐 야투가 그렇게까지 나쁘진 않았다고 보고 살아나고 있다는 점에서 아데바요가 안 나온다면 이거 뭐 댈러스가 이겨도 전혀 이상하진 않은데, 아데바요가 나온다면은 마이애미 쪽이 그래도 조금 더 좋아 보이긴 하는데 분명히 리스크는 있는 경기다. 왜냐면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이 팀은 백코트의 중심이 있고 마이애미는 상대 프론트 코트진, 이쪽에 에이스진이 포진된 팀을 카운터 치는 라인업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리스크가 있습니다. 저는 아데바요 안 나오면은 댈러스 승부고요. 아데바요 나오면 마이애미 쪽 보긴 하는데 배당에서 세요. 그래서 마이애미 쪽은 약하게 볼게요. 약하게. 안 나오면 댈러스는 가는 거고, 마이애미 아데바요가 나오면은 그래도 마이애미 쪽이지 않을까. 이런 경기면 어려워요. 어려운 경기예요, 기본적으로. 유타 대 새크라멘토. 일단은 유타 같은 경우 루디게이 빼고는 이제 거의 풀이고요. 새크라멘토도 그런 모습인데, 지금 새크라멘토가 원정 4연전 중에 마지막 경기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원정 4연전 되게 힘들거든요. 그런 상황에 또 마지막 경기이기도 하고, 지난 경기들에서 이제 원정 4연전 중에 첫 번째 경기, 두 번째 경기가 한번 피닉스랑 두 번째 경기가 어디였지? 뉴올리언스였나? 아무튼 그 두 팀 상대로 마지막까지 박빙으로 가면서 힘겹게 이겼어요. 그리고 지난 경기 댈러스전에서도 팍스의 출전 시간을 많이 늘려가면서 이미 좀 지쳐있다. 지난 댈러스전에서도 경기 보신 분들은 조금 느끼셨을 수도 있는데 조금 지쳐있어요. 이미 선수들 전체적으로 지쳐있고, 더군다나 1옵션 역할을 수행해야 될 이런 팍스가 좀 부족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. 그러니까 좀 팍스 좀 안 좋은데 싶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에요. 팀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세크가 잘하고 있거든요. 근데 조금 더 해주면, 팍스가 더 해주면 확 살아날 것 같은데 1옵션인 팍스의 모습이 아쉽다. 그러니까 확실히 근데 1옵션이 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어요. 근데 1옵션이 아쉬우면은 이 팀 전체적으로 괜찮다 하더라도 좋게 볼 수 있는, 좋게 보기만 힘든 그런 부분이 있고, 그리고 체력적인 문제, 그런 부분을 봤을 때 유타 상대로는 안 된다. 유타 9.5 마인. 저는 이거 유타 9.5 마인이 괜찮아 보입니다. 괜찮아 보이고, 어쨌든 리션 홈즈도 빅 맨 중에서 이제 small big man이죠. 작잖아요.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고베어한테 털릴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고, 골밑도 고베어의 놀이터가 되고, 그리고 3점도 적당히 터져주고, 또 체력적인 문제까지 감안한다면은 유타가 마인 정도 9.5잖아요. 이게 12.5도 아니고 9.5 정도는 충분히 해줄 사이즈가 아닌가 라고 생각합니다. 넘어가서 이 경기는 좀 출전 시간에 대한 여부가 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, 지난 클리블랜드전에서는 이게 카메론 페인, 그러니까 크리스 폴의 백업을 봐줘야 될 카메론 페인이 아웃되었잖아요. 오늘 경기도 마찬가지고. 크리스 폴이 37분을 뛰었어요. 근데 크리스 폴은 지금 37분씩 뛰게 하면 절대 안 돼요. 지난 시즌에도 출전 시간이 좀 조절이 잘 안 되다 보니까 플레이오프 가서 바로 이제 부상으로 좀 퍼졌잖아요. 그래서 피닉스가 이제 결승에서도 졌고 영향을 받아가지고 힘겨운 경기를 했고, 근데 이게 대체가 안 된단 말이에요. 사실 피닉스 같은 경우 이제 포인트 가드인 이제 폴과 카메론 페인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해요. 어쨌든 또 빅 맨 같은 경우도 이제 운동 능력이 있는 빅 맨이다 보니까 포인트 가드의 역할들이 상당히 중요하고, 또 spacing이나 여러 가지 부분에서 상당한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, 이게 폴이 벤치로 들어가면 카메론 페인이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크리스 폴의 출전 시간을 늘려가고 있는 피닉스인데, 오늘 경기는 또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요. 지난 경기 37분이나 뛰었거든요. 그 부분에 대해서의 좀 피닉스 쪽에 고민이 있고, 이거 디본테 그레이엄도 불투명입니다. 특히나 뉴올리언스 같은 경우는 최근 경기에서 뭐 이기지 못하고 있는데 잘 비벼주고 있는 모습이에요. 잉그램이나 뭐 발란슈나스도 나쁘지 않고, 알렉산더 워커, 뭐 디본테 그레이엄도 어느 정도 해주면서 벤치를 제외한 주전 선수들이 그래도 조금 힘을 내고 있는 모습이고, 피닉스가 그래도 아쉬운 게 제이 크라우더나 뭐 샤멧 같은, 물론 샤멧은 사실 제가 별 기대는 안 하는데, 근데 터져줘야 될 자원들이 야투가 좀 아직까지 잘 안 터지고 있다. 부커도 조금 더 해줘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, 그런 부분에서 카메론 페인까지 아웃됐잖아요. 근데 물론 봐야 돼요. 이게 GTD를 봐야 되는데, 만약에 에이튼이 안 나오고 디본테 그레이엄 나오고 잉그램 나오면 전 뉴올리언스 프렌 그냥 해준다고 보고요. 에이튼 나오고 그레이엄 나오고 잉그램 나와도 이거는 그래도 11.5면은 저는 뉴올리언스 포렌 쪽을 보는 게 맞다는 생각이 듭니다.
뭐 카메론 페인이 있는 것도 아니고 폴이 또 많이 뛰어야 되는데 프렌 쪽을 보는 게 그래도 맞다는 생각이 들어요. 물론 아무래도 뉴올이고 피닉스 홈이기 때문에 좋아 보이는 사이즈라고 보기는 어렵지만 그래도 최근에 야투가 안 터지고 있는 아직까지 좀 부진한 피닉스고 페인도 빠져있고 뉴올이 최근에 잘 비벼주고 있는 모습, 주전 라인업의 선수들이 그래도 힘을 내고 있는 모습을 볼 때 디본테 그레이엄과 잉그램이 나온다면은 11.5 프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의 마지막 경기죠. 다시 붙습니다. 두 팀이 다시 만났어요. 레이커스 경기는 지난번에도 제가 휴스턴 프렌 언더 기가 막히게 맞췄죠. <laughs> 휴스턴이 제가 뭐 언더, 사실 언더 쪽만 보고 프렌은 그냥 살짝 얹은 느낌이긴 했는데 귀신같이 그 점수차 낸 거 다 따라잡힌다고 말씀드렸는데 <laughs> 27점 차이를 마인 가신 분들은 화 좀 많이 나셨을 거예요. 그걸 다 따라잡히면서 휴스턴이 프렌을 했는데 오늘 경기도 이거 결국엔 라인업이에요. 결국엔 라인업이고 이거 엘링턴이 아웃에서 GTD로 바뀔 가능성이 좀 제가 볼 땐 있어 보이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 주시해야 될 것 같고요. 요 경기도 제가 볼 때는 언오버에 좀 포인트를 줬는데 지난 경기는 이거 말릭 몽크 대신 베이즈모어가 나왔어요. 베이즈모어래 브래들리가 나왔어요. 말릭 몽크 대신. 근데 오늘 그러니까 레이커스는 어쨌든 간에 지금 이런 선수들이 빠져있는 상황에서 좀 실험 아닌 실험을 계속해서 조금씩 하고 있어요. 그러니까 지난 경기에서는 one big은 박아두고, 그러니까 디안드레 조던과 앤서니 데이비스를 같이 쓰는 two big 라인업 말고 디안드레 조던을 벤치에 앉히고 앤서니 데이비스 혼자만을 이제 빅 맨으로서 가동하는 one big 라인업을 쓰고 말릭 몽크와 브래들리에 대한 그래도 고민이 있었는데 브래들리를 먼저 냈어요. 수비가 좋고 슛이 몽크보단 약간 브래들리를 내면서 좀 더 수비적으로 갔어요. 그렇기 때문에 레이커스 휴스턴이 거의 득점하지 못했고 레이커스도 아무래도 브래들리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사실 웨스트브룩 슛 없잖아요. 브래들리도 슈팅에 있어서 아쉽고 르브론 제임스도 부상 이후에 야투감이 전혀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렇다 보니까 서로 득점을 못 올리면서 그래도 레이커스가 그래도 클래스 있는 선수들이 있으니까 좀 야금야금 올리긴 했지만 서로 이제 좀 NBA답지 않은 팅팅통통 놀이를 했는데 지난번에는 브래들리를 쓰면서 그 라인업을 실험했다면 오늘 같은 경우는 그래도 슈터의 역할에 좀 더 가까운 말릭 몽크를 쓰지 않을까 하는 게 제 생각이에요. 그러니까 이거 한번 썼으니까 이거 한 번 더 써보자. 휴스턴 상대로. 약간 이런 느낌. 어차피 우린 이긴다. 얘네가 뭘 하든 이기니까 한번 써보자. 오늘은 몽크를 쓸 가능성이 제가 볼 땐 좀 더 중용해서 쓸 가능성이 높아 보여서 218.5 기준 오버 보겠습니다. 그리고 어쨌든 간에 또 다른 이제 3점 슈터 역할을 해줘요. 엘링턴이 지금은 아웃 떠 있긴 한데 이게 그래도 GTD로 바뀌어서 출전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볼 때는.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 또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, 다음 경기는 레이커스가 one big을 쓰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 더 앞선에서 득점을, 앞선이라고 하긴 그렇다, NBA니까 그 득점을 좀 더 공격적으로 잘 가져갈 수 있는 라인업을 들고 나올 가능성이 높다. 결국에 지금 레이커스 one big 라인업은 멜로에 대한 의존도가 상당히 높거든요. 근데 멜로가 언제까지 이렇게 잘해줄 수 있을지 몰라요. 물론 멜로가 지금까지는 거의 만점짜리 활약을 펼치고 있지만 분명히 해법을 찾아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기는 one big을 또 들고 나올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좀 더 공격적인 라인업을 가지 않을까 라고 보고 오버를 보고요. 이게 만약에 two big 나오면은 디안드레 조던과 앤서니 데이비스 같이 나올 수도 있어요. 또 two big을 실험할 수도 있는데 two big을 나오면 저는 프렌은 안 보고 그냥 패스를 하는데 one big이 나오면 마인 봅니다. 오늘은 이게 10.5죠. 오늘은 one big이 나온다면은 마인까지도 보는데 이것도 지난 휴스턴 프렌 봤을 때 느낌으로 살짝 얻는 느낌, 오버가 먼저 보이는 경기고 그 다음에 마인, 이런 느낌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NBA 분석은 여기까지고요. NBA는 제가 지난번에 댓글로도 말씀드렸고 영상 초반부에도 말씀드렸듯이 라인업에 대한 부분이 가장 중요하다. 그러니까 뭐 축구 분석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흐름과 전술과 뭐 감독 뭐 그런 부분에 그 다음이 이제 선수라고 저는 보는데 NBA는 선수가 제일 중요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라인업 사실 지금 분석하는 게 거의 제가 분석을 이렇게 내놓고 영상을 올리지만 초안이죠, 사실. 이걸 안 보고 분석을 하는 거니까, 확정 안 난 상태로 분석하는 거니까. 그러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도 잘 체크를 해보시고, 제가 그래도 어느 정도 말씀드리잖아요. 나오고 안 나오고, 나오면 이렇게 해라, 뭐 안 나오면 이렇게 해라, 어느 정도 말씀드리니까 참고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고, 그래도 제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이 부분에 있어서 좀 대안을 좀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. 마냥 이렇게 계속 불안정하게 영상을 올릴 수는 없으니까 좀 시간 좀만 기다려 주시고 좋은 결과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